안녕하세요, 다둥이복서입니다. 오늘 벌써 13번째 강의 들어가는군요. 사실 오늘 비도 오고, 운동도 했으니까 땀이 엄청 나고 있습니다. 그 전에 오늘 프로 테스트 합격한 저희 제자 있거든요. 제자랑 잠깐 매스복싱이 아니라 스파링이 좀 해줬어요. 진짜 너무 힘듭니다 지금. 대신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강의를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강의는 로마첸코가 잘 쓰는 훼이크 연습 한번 해드릴게요. 자, 훼이크 연습은, 일반 동호인들 훼이크 연습하실 때 훼이크 하시면 보통 발로 이렇게 하는 사람도 많이 있더라고요. 이거는 페이크가 아니에요. 속지도 않고. 진짜 페이크는 내 몸이랑 팔이랑 다리랑 세 박자가 정확히 맞아야 돼요. 한번 보세요. 자, 훼이크 할 때, 딱 앞에 보고 있을 때 쓱 이렇게 주는 척 해야 돼요. 이렇게 주는 척 해줘야지 상대방이 움찔하든가 주먹이 나오든가 둘 중에 하나 나올 수 있거든요. 자, 훼이크 했을 때 그 다음 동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것도 한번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볼 거거든요. 한번 잘 보세요. 자, 훼이크 했을 때 상대방이 뒤로 빠지는 사람도 있어요. 딱 했을 때, 훼이크 했을 때 바로 뛰어서 원투. 요 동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세요 한번. 자, 훼이크 하면 뒤로 빠집니다. 그래서 친구들이 있어요. 자, 보세요. 똑바로 해. 다시. 자, 훼이크. 자, 이게 얘가 틀렸어요 지금. 이렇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. 훼이크 했을 때 좀 많이 빠져요. 상대방이 무서우니까. 자, 보세요. 자, 훼이크. 자, 보셨죠? 원심력을 통해서 한 번에 쭉 들어가야 돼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다시. 쓱. 이때도 중심 잘 잡아야 돼요. 자, 다른 방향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는 그 유명한 로마첸코가 잘 쓰는 동작이에요. 잘 보세요. 다시. 자, 훼이크, 쓱, 훅, 훅. 자, 중심 절대 안 무너지죠? 중심 잘 잡고 쳐야 돼요. 맞으면 어떻게 됐어요? 그냥 쓰러지죠. 이렇게. 그냥 다운돼. 다운돼. 이게 다운되는 겁니다. 그냥 못 일어나요. 자, 요 동작이랑, 자, 두 번째 동작. 자, 지금은 one, two 쳤는데 우에 맞았잖아요. 우에. 안면에 공격을 했잖아요. 이번에는 하나, 둘 주는데 잽 배를 줄 거예요. 잽 배 주고 그 다음에 이 페이크를 준 다음에 우에서 바로 아래로 들어가는 거예요. 한번 보일게요. 자, 일단 쑥 쑥 들어가요. 자, 일단 쑥 주면 뒤로 빠질 거예요. 그때 들어갈 때 배를 때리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자, 쑥, 팍! 자, 이때 보셨죠? 중심 절대 무너지면 안 됩니다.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자, 잽 치면 뒤로 빠집니다. 그거를 배로 공격하는 거. 자, 쑥, 빡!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그죠? 이제. 빡! 아, 진짜 세게 때려야 돼. 미안. <laughs> 아, 진짜 세게 맞아야 돼. 이렇게. 아, 이제 미안하네. 자, 보셨죠? 중심 잡고 아래, 위, 빡, 빡 쑤셔 넣어야 돼요. 자, 송곳으로 그냥 쑤셔 넣듯이 빡 쑤셔 넣어야 돼요. 자, 오늘 동작, 훼이크 주는 연습. 자, 처음에 훼이크. 그렇죠. 훼이크, 훼이크, 훼이크. 몸이랑 같이 훼이크. 이게 아니라 훼이크. 그렇죠. 훼이크. 자, 커트할 때 배, 아래, 딱. 훼이크 준 것도, 자, 훼이크, 빡! 그렇죠. 처음에 때도 쓱, 빡! 훼이크. 훼이크 줄 때는 내 손이랑 동작이랑 똑같이 움직여야 돼요. 거의 주먹이 나간다는 듯이 보여줘야 돼요. 딱 보실 때, 쓱! 쓱! 이게 아니라, 그렇죠? 쓱! 빡! 그렇죠? 쓱! 빡! 훼이크, 쓱! 자, 몇 번 반복해야 되는데, 이 동작 많이 속습니다. 이 동작은. 자, 이 훼이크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, 속일 수 있는, 스파링 하실 때, 또 이렇게 또 뭐 생활체육 하실 때, 이 속일 수 있는 동작 많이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꼭 성공하셔서 이 동작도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. 다둥이복서였습니다.